할렐루야. 수요 예배 가운데 오신 모든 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어, 예배에 앞서서 어, 예배 가운데로 나아가면서 어, 하나님의 사랑을 함께 찬양하면서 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마음 부드럽고 아무리 착하다 해도 하나님
넓고 큰 자비와 사랑에 어찌 비하랴.
우리의 마음
우리의 마음 부드럽고 아무리 착하다 해도 하나님 넓고 큰 자비와 사랑에 어찌 비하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크시고도 놀라워라. 언제나 죄인 부르시고 용서하여 주시도다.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크시고도 놀라워라. 언제나 죄인 부르시고 용서하여 주시도다.
시시로
시시로 형제 사랑하고 시시로 동정하여도 하나님 넓고 큰 자비와 사랑에 어찌 비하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크시고도 놀라워라. 언제나 죄인 부르시고 용서하여 주시도다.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크시고도 놀라워라. 언제나 죄인 부르시고 용서하여 주시도다.
기쁨과
기쁨과 슬픔 함께하고 형제들 위안하여도 하나님 넓고 큰 자비와 사랑에 어찌 비하랴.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크시고도 놀라워라. 언제나 죄인 부르시고 용서하여 주시도다.
하나님 아버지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크시고도 놀라워라. 언제나 죄인 부르시고 용서하여 주시도다.
마지막으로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 크시고도 놀라워라. 언제나 죄인 부르시고 용서하여 주시도다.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상태와 우리의 상황과 관계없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 정직하게 겸손하게 주님 앞으로 나올 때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부으시고 하나님과 더욱더 닮아갈 수 있는 우리 구세군 주교영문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의 예배를 통하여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이 시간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며 어, 날마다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보실 말씀은 사사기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대표로 봉독하겠습니다. 삼손이 딤나에 내려가서 거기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고 올라와서 자기 부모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딤나에서 블레셋 사람의 딸들 중에서 한 여자를 보았사오니 이제 그를 맞이하여 내 아내로 삼게 하소서 하매, 그의 부모가 그에게 이르되, 네 형제들의 딸들 중에나 내 백성 중에 어찌 여자가 없어서 네가 할례받지 아니한 블레셋 사람에게 가서 아내를 맞으려 하느냐 하니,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 하니라. 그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을 다스린 까닭에 삼손이 틈을 타서 블레셋 사람을 치려 함이었으나 그의 부모는 이 일이 여호와께로부터 나온 것인 줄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호와의 영이 삼손에게 강하게 임하니 그가 손에 아무것도 없이 그 사자를 염소 새끼를 찢는 것 같이 찢었으나 그는 자기가 행한 일을 부모에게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그가 내려가서 그 여자와 말하니 그 여자가 삼손의 눈에 들었더라. 얼마 후에 삼손이 그 여자를 맞이하려고 다시 가다가 돌이켜 그 사자의 주검을 본즉 사자의 몸에 벌떼와 꿀이 있는지라. 손으로 그 꿀을 떠서 걸어가며 먹고 그의 부모에게 이르러 그들에게 그것을 드려서 먹게 하였으나 그 꿀을 사자의 몸에서 떠왔다고는 알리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지난 시간 삼손이 태어나는 과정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이제 성장한 삼손이 자신의 아내를 구하는 과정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어, 삼손은 단지파 사람이었습니다. 출애굽 후에 이스라엘은 각 지파별로 땅을 분배받았는데 단지파 사람들은 블레셋 평야라고 부르는 지중해를 낀 크고 비옥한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지역은 블레셋 사람들이 많이 살고 있어서 실제로 단지파 사람들은 여호와 하나님께 그 땅을 분배받고도 자신들은 소라와 같이 내륙의 구석에서 눈치 보며 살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삼손을 통해 블레셋을 심판할 계획을 세우고 계셨습니다.
그러니까 삼손에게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블레셋을 심판해야 할 사명이 주어져 있었는데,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마노아에게 삼손이 태어나고 성장하는 과정에서 나실인의 규례를 잘 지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다음 주에는 나실인의 규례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지만, 나실인이란 하나님께 구분된 사람이란 뜻으로서 부정한 것을 만지거나 먹어서도 안 되고, 특히 포도에 관련된 것은 어떤 것도 먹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석에 따라 그 범위는 조금 달라질 수 있겠으나 머리에 삭도를 대어서도 안 되었습니다. 이런 귀찮은 규례를 지키는 것이 여호와 하나님께서 삼손에게 정한 규칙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 아이를 낳지 못하는 마노아 부부에게 놀라운 축복인 자녀를 허락하신 이유는 사사기 십삼 장 오 절에 나오는 보라, 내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머리 위에 삭도를 대지 말라. 이 아이는 태에서 나옴으로부터 하나님께 바쳐진 나실인이 됨이라. 그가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시작하리라 하시니, 즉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블레셋에게 고통받아야 했던 이유는 사사기 십삼 장 일 절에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사십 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의 눈 앞에서 목전에서 악을 행하고 자신들이 가고자 하는 것, 갖고자 하는 것, 하고자 하는 것을 마음대로 행하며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시 제자리로 돌려놓고자 하셨습니다. 여호와의 눈앞에 여호와 하나님이 보시기에 가장 좋은 상태로 돌려놓는 것, 바로 이것이 삼손에게 주어진, 그리고 모든 사사에게 주어진 유일한 사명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삼손은 자신의 아내를 구하기 위해서 블레셋 사람이 살고 있는 딤나를 향하여 내려갑니다. 이 일에 대하여 아버지가 되는 마노아도 굳이 왜 블레셋까지 가서 아내를 찾으려 하느냐라고 묻지만, 이 일에 대해 삼손이 대답하기를 십사 장 삼 절 후반부에서 삼손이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내가 그 여자를 좋아하오니 나를 위하여 그 여자를 데려오소서라고 말합니다. 물론 결혼하는 데 있어 자신이 좋아하는 여성과 결혼하겠다는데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이 본문은 단순히 내가 좋아하는 것 정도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정해주신 사명과 그 사명을 이뤄가기 위한 모든 준비를 무시한 채 여호와의 눈앞에서 악을 행하였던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세워진 삼손이 여전히 자신의 눈에 보기 좋은 것을 따라 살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내를 구하러 가는 과정 가운데에서도 삼손은 사자를 죽이게 되는데 결국 생명을 해하고 사자의 사체에서 꿀을 떼다가 부모에게 가져다 드림으로써 자신에게 주어진 나실인의 규례, 부정한 것을 먹지도 마시지도 만지지도 말라는 규례를 얼마나 가볍게 여기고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삼손에 대한 이야기를 앞으로 세 번 정도에 걸쳐 더 살펴보고자 합니다. 삼손이 우리에게 주는 이미지는 머리를 풀어헤친 강한 힘을 가진 영웅 정도로 생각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삼손에 대해서도 후한 점수를 줄 수 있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멋진 외형과 그리고 배경 그리고 능력을 보자면 다른 모든 것도 훌륭해 보일 때가 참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곳을 향하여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몸을 두는 것임을 꼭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을 얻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바라보는 곳을 함께 보는 것이 비교조차 할 수 없는 축복임을 우리가 함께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훌륭한 것은 어떤 뛰어난 외형과 또한 업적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내 마음을 두는 것임을 우리가 함께 기억하는 우리 주교영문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는 삼손의 이야기를 통하여 때로는 큰 업적들 그리고 능력을 바라볼 때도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삼손의 이야기를 통해 배울 수 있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의 능력만이 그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함을 우리가 꼭 기억할 수 있게 하시고 여호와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우리의 몸과 마음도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너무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예배를 사모하며 말씀을 사모하며 나아가는 우리 주교영문 공동체를 기억하여 주시고 각 사람의 마음 가운데 예배하고자, 예배하고자 하는 마음과 또한 말씀을 사모, 사모하는 마음들이 더욱더 불일 듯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속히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수 있게 하시고 함께 예배하는 그날 우리가 더욱더 선한 영향력들을 위하여 최선을 다하는 공동체로 살아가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함의 이 모든 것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오늘 들은 말씀처럼 어, 말씀을 힘입어서 우리의 우리의 각자의 자리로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길 원합니다. 어, 말씀을 힘입어서 또 우리가 지금 이제 함께할 찬양의 가사처럼 하나님의 마음을 닮아가고 어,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곳에 우리의 마음이 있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아버지 당신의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아버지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해요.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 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나의 마음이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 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주기도문 하심으로 수요 구령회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광고 드리겠습니다. 어, 이번 주 돌아오는 예배는 김평집 부교님 가정, 그러니까 충성구역이죠. 예, 충성구역, 충성구역 식구들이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혹시 때에 따라서 아, 이번 주 예배를 내가 꼭 드리고 싶습니다 하시는 분들은 담임사관에게 미리 말씀해 주시면 인원을 조정하여서 우리가 함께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돌아오는 주부터는 우리가 중계 예배로 함께 하겠습니다. 어, 한 주간 또 평안하시고 또 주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